권도형 대표가 십팔 일 게시한 트윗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연일 권도형 대표에 대한 체포 기사가 올라오는 가운데 비트코인 가격 또한 급락을 하며 시장이 점점 얼어붙고 있습니다. 테라, 루나코인 과연 투자자들에 대한 사기극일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나는 도망가지 않았다. 소통하고자 하는 어떠한 정부기관에게도 최대한 협조하고 있으며 숨길 것이 없다. 라는 트윗이 권도형 대표 트위터에 게시되었습니다. 지난주 검찰은 권도형 대표에게 체포영장 발부와 여권 무효화 조치를 취하면서 권도형 대표는 싱가포르에 체류 중이기 때문에 싱가포르 정부와 적극 협조하여 한국으로 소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싱가포르 경찰청에서는 권도형 대표가 현재 싱가포르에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트위터 게시글에 반박하여 검찰은 오월 테라루나 사태가 발생하기 전인 사월 말 싱가포르로 출국하며 운영하던 테라폼 랩스를 해산시켰고 오월경 가족들도 전부 싱가포르로 출국했다는 내용을 밝히며 권 대표뿐만 아니라 회사 재무 관련 핵심 인물들도 같이 싱가포르로 출국한 것이 확인됨에 따라 도주한 것이 명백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검찰의 행보 그리고 권도형 대표의 사기 행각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많은 사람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테라와 루나는 권도형 대표의 거대한 사기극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권도형 대표의 미래 그리고 테라와 루나의 새로운 출발 관련 브리핑 준비했습니다. 추가로 무료 종목 상담까지 진행 중이니 아래 번호로 문자 주세요.